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부처님 따르는 보살은 죽지 않아요. 이 글은 파리스 학교 김재영 법사 불교 인생 육십 년 불사의 현장을 열어가는 체험적 레포트입니다. 자자, 시급히 되살려야 할 존엄한 법도 주제로 서른다섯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와띠성 미가라마따 강당, 대중들 시민들 앞에 두 손 높이 치켜들고 참회하시는 붓다 석가모니. 이것이 바로 자자다. 이렇게 대중들 앞에 스스로 청하여 참회하는 것을 자자라고 한다. 자기 참회, 자기 발로 이런 뜻이다. 발로 한다는 것은 드러내는 것이다. 대중들 앞에 스스로 자신의 뜻 따라서 자발적으로 자의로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대중들을 청하여 자기 허물을 묻는 것이다. 스스로 자기 뜻에 따라서, 그래서 자자다. 영어로 invitation으로 번역하는 것도 이렇게 대중들을 청하여 초청하여 자신의 허물을 묻기 때문이다. 자자, 대중 앞에 스스로 자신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 대중 앞에 드러냄으로써 청정해지는 것, 이것이 우리 불교 집안에 참회하는 법도다. 일정한 날 대중들이 함께 모여 계율의 조목들을 읽어가면서 청정한가 라는 질문을 받고 드러내서 참회하는 경우도 있고, 이것은 보살이고, 자자와 같이 스스로 대중 앞에 나아가 자기 허물을 묻고 드러내는 경우도 있다. 대중들이여, 이제 나는 그대들에게 정성을 다하여 청합니다. 나는 탄식했다. 눈물 흘리며 탄식했다. 왜 이런 부처님을 몰랐던 말인가? 왜 우리 불교인들은 철실한 부처님 모습 몰랐단 말인가? 왜 불교 지도자들은 이런 부처님을 알리지 못했단 말인가? 이런 부처님을 모르면서 불교한다, 한 소식한다 헛되게 외치고 있었단 말인가? 부처님 공부 아니하면서 마음 공부한다, 나를 찾는다 자만하고 있는가?
붓다 스터디 아니하면서 수행이다, 명상이다, 한 소식이다 하고 외치고 있는가? 부처님 모르면서, 부처님의 삶을 모르면서 무지몽매하면서 내가 부처다, 모두 부처다 헛소리하고 앉아있는가? 깨달음이다, 깨닫는다 헛소리하고 앉았는가? 자자와 포살, 왜 우리는 망각하고 말았을까? 왜 이 존엄한 청정의 법도를 망각하고 말았을까? 깨달음, 한 소식, 명상, 참성에 빠져서 무시하고 말 것일까? 이것 없이 이 청정의 법도 망각하고 무엇으로 깨닫겠다고? 이것 망각하면 이미 불교도 아니다. 부처님께서 확립하신 불교 교단의 엄중한 법도이다. 지금 여기서 다시 시급히 살려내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이때부터 사띠성 미가라 마따강당 사건 이후 나는 내가 참가하는 모든 모임에서 포살과 자자를 행하고 있다. 동독불교 정보리 이어서 지금 파리사 학교에서도 포살과 자자를 행하고 있다. 낭독은 여기까지. 제행무상 제행무상 일체는 지나간다. 사라져간다. 우리도 부처님 같이.